예, 안녕하세요. 10월 6일 인사드립니다. 무료 상담 또는 단기 종목 무료 체험 희망하시면은요, 이제 아래 번호로 문자 메시지 7이라고 답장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이브이첨단소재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최근 이슈 모멘텀 설명드리고 대응 전략 포인트 간단하게 짚어드리는 영상이니까요. 이 자세한 내용이 또 궁금하시면 언제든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이브이첨단소재는 리튬 2차전지 주 원료로 사용되는 이 전해액 소재, 그리고 LCD 패널 공정 재료로 사용되는 이제 에천트 소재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전자화학 소재 전문 기업이고요. 이제 주력 품목으로는 리튬 이온 전지, 리튬 이온 폴리머 전지, 그래서 이제 IT 분야, 뭐 태블릿이나 노트북, 스마트폰, 전기차, 전력, 저장 장치 등등 이제 이 품목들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전해액 3사로 이제 뭐 파낙스 이텍이나 솔브레인, 뭐 LG화학과 또 이제 안정적인 원료 공급에 대한 이제 협력 파트너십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은 이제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서 이제 이 종목 자체는 그냥 테마성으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차트상으로 돌아가서 주봉상 저항선인 이제 2260원에 안착하게 되면은 이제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이 1600원 선부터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2260원의 자리를 잡기에는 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 보이겠습니다. 이제 간략하게 이제 이브이첨단소재 대응 포인트 잡아드렸고요. 혹시나 이브이첨단소재에 대한 자세한 대응점이 궁금하시면 이제 아래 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답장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이제 주식시장 혼란스럽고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 같이 좀 소통하면서 궁금하신 것도 물어보시고 제가 또 상담 도와드리면서 같이 또 해결해 나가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무리한 매매보다는 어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일정대로 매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무료 상담 또는 단기 종목 무료 체험 희망하시면은 아래 번호로 숫자 7이라고 꼭 답장 남겨주시면 순서대로 제가 또 연락드려서 상담 도와드리니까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답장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